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매주 일요일 오후에는 유튜브 인기 뮤비 TOP 100 순위가 발표되는데요. 자, 이번에 유튜브 인기 뮤비 TOP 100에 전부 몇 곡이 올랐을까요? 자, 이번에 전부 7곡이 올라갔습니다. 자, 7곡. 이제 작년에는 한 8곡까지 됐는데, 그 다음에 이제 한 4곡으로, 그 다음에 5곡으로, 6곡, 5곡 이렇게 하다가 드디어 이제 7곡을 회복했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멜론 스밍도 170만 회, 하루 170만 회를 이렇게 하다가 160, 150으로 떨어졌다가 이제 이 40억 view를, 40억 회를 달성을 하고 돌파를 하면서 다시 탄력을 받고 힘을 얻어서 이제 150회까지 떨어졌던, 이 150만 회까지 떨어졌던 것이 170만 회까지 다시 이제 회복됐다라는 것을 알려드렸었는데요. 자, 유튜브 인기 뮤비도 이렇게 이제 이 4곡, 5곡까지 이렇게 조금 떨어졌다가 다시 7곡까지 회복된 것. 이것이 아주 기쁜 소식이라서 먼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유튜브 인기 뮤비 TOP 100에 7곡 전부 올라갔는데 7곡 그 곡수와 이름, 그 다음에 곡 제목, 그 다음에 순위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14위 함께 가줄래입니다. 14위 함께 가줄래. 16위 그대 떠나도입니다. 16위 그대 떠나도. 그 다음에 21위 인생은 뷰티풀. 21위 인생은 뷰티풀입니다. 25위 아도로. 25위 아도로입니다. 29위 기다립니다. 29위 기다립니다 이고요. 30위 천상재회이고요. 30위 천상재회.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48위에 희망가. 48위 희망가입니다. 자, 우선 이제 top 10에 좀 진입하면 좋은데, 이렇게 14위, 뭐 11위, 11위, 13위, 14위 이렇게 이 10위 초반대 포진하는 거 사실 좋은 것이고 잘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유튜브 인기 뮤비 TOP 100은 이제 모든 장르를 망라해서 또 모든 가수를 망라해서 아이돌까지 다 망라해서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제 로제의 뭐 아파트 아파트 이런 노래가 나오잖아요. 이런 뮤직비디오까지 다 포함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 열풍을 휩쓰는 한국 가수까지 다 포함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14위 아주 잘한 것이다. 그래서 그 위에 아이돌급 또는 전 세계급 가수들이 활동을 하면서 이제 뮤비가 막 들어오고 그러면 계속 이제 생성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뭐 우리 11위 했었고요. 11위, 12위, 13위, 15위 요런 정도만 해도 아주 최고다, 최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중에 새로운 것은 48위 희망가인데요. 이제 그동안 주로 이제 이 함께 가줄래 그대 떠나도가 짝이 되고, 인생은 뷰티풀 아도로가 짝이 되고, 그 다음에 기다립니다 천상제어가 짝이 돼서 보통 이제 평균 이렇게 5곡, 6곡이 그동안 이제 좀 포진해 있었는데, 이번에 최근에는 이제 이 48위 희망가가 들어갔습니다. 희망가가 들어간 것은 아마도 이제 최근에 이제 이 펀티비에서 미스터 트롯을 재방을 하면서 그 중에 참 인상적인 노래 바로 희망가였기 때문에 이 그레이트 김호중 콘서트에서 부른 이 희망가, 이것이 새롭게 이제 이 진입하고 또 포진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유튜브 인기 무비 탑 100에 총 7곡이 딱 들어갔는데요. 자, 이렇게 7곡이 들어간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유튜브 스밍, 유튜브 열심히 돌린 것 때문입니다. 자, 유튜브 스밍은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돈이 안 들어요. 돈이 안 들어. 유튜브는 전혀 돈이 안 듭니다. 두 번째는 초간단, 아주 간단. 손가락으로 한 번만 딱 누르면 알아서 자동으로 돌아갑니다. 중간에 만약에 이제 끊어지면 또 돌리면 됩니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는 정말 쉽고 돈도 안 들고, 돈도 안 들고 정말 쉽고, 이런 거를 왜 안 할까요? 자, 그래서 유튜브 스밍, 공카에서 스밍 목록을 이렇게 이제 올려놔 있는데요. 공카 가면 이제 공지에 유튜브 스밍으로 올려놓은 거, 그걸 활용을 하시고, 그거 이제 활용을 잘 못하신 분들은 저에게 카톡을 주시면 제가 공카 스밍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에게 카톡을 주시면 됩니다. 제 전화번호를 아시는 분들은 카톡을 바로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의 전화번호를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불러드릴게요. 010-2475-8822, 010-2475-8822입니다. 010-2475-8822. 자, 이 번호를 핸드폰에 이제 저장을 하면 이제 제 번호를 저장한 후에 카톡에서 이제 제 이름이 뜰 거예요. 그래서 그 카톡으로 공카 유튜브 스밍 목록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제 이 보내드리고 알려드리고 도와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유튜브 스밍을 통해서 유튜브 인기 무비 탑100에 계속 이제 올라가는 것이니까 유튜브 인기 무비 탑100 진입을 위해서 유튜브 열심히 돌리는 거, 이거를 이제 꾸준히 하시면 좋은데요. 제가 볼 때 이 김호중 가수를 응원하는 것 중에 이 유튜브 스밍이 가장 쉽고요, 가장 확실합니다. 그래서 쉬우면서 확실한 유튜브 스밍, 자, 열심히 하시고 또 저에게 카톡을 주시면 됩니다. 010-2475-8822, 24758822입니다. 이미 2월 1일 날 유튜브 목록이 바뀌었는데 이미 저를 통해서 안내 받으신 분들은 연락 안 하셔도 됩니다. 현재 유튜브 스밍을 안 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저에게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튜브 인기 무비 탑100에 총 7곡 올라갔다는 것을 전해드렸고요. 함께 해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